요즘 인간관계 너무 어려워요. 그런데 근데 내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고민 상담을 이렇게 듣잖아요. 그러면 사람들이 참 많이 고민하는 유형이 몇 개가 있어. 보면 인간관계, 그 다음에 뭐 우울증 같은 그런 거. 근데 뭐 그런 거에 더 심해져서 우울증이 되는 건데 연애 고민이 진짜 제일 많으시더라고. 나는 요즘 인간관계에는 엄청 초연해졌어요. 근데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세상 사람들은 절대 나하고 마음이 백 퍼센트 맞을 사람은 없다. 다 마음이 다르고 다 생각이 다르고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해할 수 없다. 아니, 단 한 사람도 그 사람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없다. 이런 생각을 제가 딱 했거든요. 그러고 나니까 내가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나쁘게 볼 사람은 나쁘게 보는 부분도 있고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있고, 내가 아무리 못해도 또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좋게 봐주고, 또 인간관계라는 게 내가 아무리 저 사람에 대해서 알려고 해도 미스가 나고 그런 게 인간관계더라고. 그렇기 때문에 노력을 하고 기본적으로 내가 내 기준에서 뭐 사람들한테 최대한 노력을 다하고 최대한 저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주고 기본적인 예의만 내가 지키려고 하는 선만 딱 지키고 나를 컨트롤하려고 하면은 별로 인간관계 스트레스 안 받는 것 같아요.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인간관계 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지 저 사람과 관계가 좋아질까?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하고 좀 관계가 원만할까? 그러니까 상대방이 변하길 바라는 마음이 먼저 들기 때문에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잘 안 풀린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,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거나 상대방을 컨트롤하려고 하거나 내가 기대하는 만큼 상대방한테 뭔가를 원하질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할 만큼만 하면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면 되고, 그 다음에 관계가 어떻게 정립될지는 그 둘의 어떻게 보면은 뭐 합의라든지 궁합이라든지 인연이라든지 뭐 운명이라든지 이런 걸로 좀 맞춰진다고 생각해. 그래서 그냥 내가 할 만큼 예의껏만 하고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최선을 다하고, 아무리 해도 나랑 안 맞는 사람은 웬만하면은 내 옆에 두지 말고, 그게 내 정신건강에 진짜 편하더라고. 그래서 지금은 그래요. 그래서 막 누군가와 어떻게 지내고 싶고 이런 마음보다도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한테 잘하려고 해. 음, 맞아. 어느 정도 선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야 편한 것 같고, 나도 상대한테 기대하지 말고 상대방도 나한테 기대하게 하지 않는 정도의 선 이런데, 맞아. 나도 공감합니다. 개두마리 키우님. 그 선만 있으면 내가 더 끌려갈 필요도 없고, 내가 더 막 내가 유리한 대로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, 그냥 딱 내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는 게 제일인 것 같아. 은서님이 저도 고민을 들어주는 입장인데 스트레스 받아요. 저 몸이 안 좋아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하려고 해요. 나는 긍정이 이런데, 근데 은서님 아까 말한 것처럼 그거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들어주는 게 힘든데도 상대방을 맞춰주기 위해서 억지로 들어주지 마세요.
그러다가 감정 쓰레기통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은서님도 은서님 감정이 있고 지금의 마음 상태가 있는데 무조건 남을 다 받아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우선 본인 마음이 제일 편한 게 제일인 것 같아. 고민도 서로가 얘기하고 조언을 주고 그러면서 서로서로 위로가 되는 단계여야지, 계속 한 사람은 힘들어 죽겠는데 계속 억지로 듣다 보면 둘 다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. 모든 관계에선 나 자신이 제일 우선입니다. 근데 맞아요. 맞아요. 그러니까 요즘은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. 옛날에는 무조건 착해야 되고 무조건 남을 맞춰주는 사람이 최고고 내가 피해보더라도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이 먼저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오히려 진짜 아닌 것 같아. 내가 내 마음을 존중할 줄 알아야 남의 마음도 존중을 할 줄 아는 거란 생각이 들어서 저도 억지로 남한테 잘 보이고 남과 관계가 좋기 위해서 내가 피해보는 거를 하라고 말해주고 싶진 않더라고. 내가 나를 사랑할 줄 알고 내가 나를 배려할 줄 알아야 남을 배려할 수 있고 남을 사랑할 줄 아는 것 같아.